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제에 이어서 에베소서 1장 22절에서 23절의 말씀을 오늘도 함께 나누겠는데요. 본문에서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가 되어주시고 우리들은 예수님의 몸인 교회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교회에 가게 되면 자꾸만 사람을 보고 사람만 보고 가려고 할 때가 참 많고요. 또 목사님의 설교를 듣고 나면 그날의 예배를 다 드렸다라고 착각할 때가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결코 그렇지 않은 것입니다. 우리는 우주의 주인 되시는 주님의 그 강력한 힘, 그 광대한 우주를 통치하시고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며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이루신 그 사랑의 힘에 우리는 압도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 무궁한 능력, 그 강력한 힘으로 이 교회를 세우시는 우리 주님께 우리는 예배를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시대는 교회가 교회로서의 모습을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주지 못했기 때문에 점점 더 교회에 대한 사람들의 기대는 사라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여러분, 이런 것은 괜찮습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단 한 가지 참 가슴 아픈 것은 점점 하나님을 신앙하는 성도들조차 교회에 대한 기대감이 없어지는 것, 그 사실이 참으로 마음이 아픈 것입니다. 교회 나와서 나에게 어떤 이익이 있으면 교회 나오고, 어떤 목사가 있어서 마음에 안 들면 교회 안 나오고, 어떤 집사, 어떤 장로가 있어서 마음에 안 들면 교회 안 나오고, 또 이익이 있으면 나오고. 여러분, 교회는 그렇게 시시한 곳이 아닙니다. 교회가 작고 연약해 보이고 목회자도 좀 시시해 보이고 어떤 세상적인 시각으로 보았을 때 지역과 주변에 크게 힘이 되지 않아 보이는 그러한 연약한 교회이지만, 이 교회는 우주의 주인이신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머리로 계신 곳입니다.
저는 닉 부이치치라는 사람을 참 좋아합니다. 이 사람은 태어났을 때부터 팔과 다리가 없이 태어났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전 세계를 돌면서 복음을 전하는 복음 교역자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을 보고 있으면 참 팔다리가 없는 사람처럼 안 보입니다. 우리가 좀 도와줘야 하는 어떤 그러한 장애를 입은 장애인으로 보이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사람은 많은 사람에게 용기가 되고 힘이 되어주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보는 것입니다. 어느 누구도 이 닉 부이치치를 보면서 시시하다라고 생각하지 못합니다. 그의 인생은 결코 시시하지 않습니다. 왜입니까? 네, 그에게는 어느 누구에게도 뒤처지지 않는 강인한 정신력과 올바른 마음을 가진 그러한 머리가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지체인 이 교회도 그렇습니다. 이곳저곳에서 문제점이 생겨나고 상처가 나서 곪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정말 부족한 것처럼 보이지만, 나약한 것처럼 보이지만 절대로 교회는 우습게 보아서는 안 되는 곳입니다. 시시한 곳이 아닌 것입니다. 왜요? 바로 그리스도께서 머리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 특성이 그들을 다른 모든 백성들과 구별지어 준다. 세상에 있는 하나님의 모든 백성들은 처음부터 마지막 때까지 하나의 몸이다. 그들은 그 몸을 지도하고 다스리는 하나의 머리를 가지고 있다. 세상에서 분리되도록 고대 이스라엘에게 내린 동일한 명령이 오늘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내리고 있다. 교회의 위대한 머리는 바뀌지 않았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가 됨을 자각하는 그 순간부터, 인지하는 그 순간부터 교회는 바로 서고 온전한 그리스도의 지체로 바로 서게 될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과연 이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인지하고 그분의 명령대로 잘 움직이고 있는 온전한 지체인가를 살펴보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속한 그 교회가 머리가 그리스도이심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네, 저도 제가 속한 교회의 머리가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다. 그 사실을 인정하고 머리가 되어주시는 주님의 모습으로 살아가시는, 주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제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